오늘은 조금 색다른 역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는 대부분 왕이 누구였는지, 어떤 전쟁이 있었는지, 어떤 정책이 시행됐는지 같은 이야기죠. 그런데 조선시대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이 두려워하고 놀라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겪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조선왕조실록의 실제 기록으로 남아있는 현실 공포 같은 미스터리 사건 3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들으시고 나면 아, 조선시대도 결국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 살았던 시대였구나. 그리고 정말 이상한 일들도 꽤 많이 있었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실 겁니다. 편하게 누워서 혹은 따뜻한 차 한 잔 준비하시고 조선시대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하늘에서 떨어진 정체불명의 비에 관한 기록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평소와는 다른 색의 비가 내렸다. 비냄새가 이상해서 사람들이 두려워했다. 이런 기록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어느 날 조선의 한 지방에서 하루 종일 하늘이 잿빛으로 흐리고 갑자기 검은색에 가까운 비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그냥 비가 오려나 보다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비냄새가 이상하게 톡 쏘고 옷과 지붕에 묻은 자국이 잘 지워지지 않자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하늘은 지금보다 훨씬 더 신성한 존재였습니다. 하늘이 노하면 이상한 징조를 보내고 그것이 곧 나라의 운명과 연결된다고 믿었죠. 그래서 이 검은 비를 본 관리들은 이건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임금과 나라에 대한 하늘의 경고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대로 실록에 기록을 남깁니다. 지금의 시각으로 보면 화산재가 섞였거나 먼지가 심하게 끼었거나 또는 토양 성분 때문에 그렇게 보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당시 사람들의 체감입니다. 어두운 하늘, 이상한 냄새, 지워지지 않는 얼룩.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 비를 맞고 있는 백성들의 불안과 공포는 지금 우리가 겪는 어떤 재난 뉴스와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실록은 그 불안을 그대로 옮겨 적습니다. 백성들이 두려워했다. 사람들이 서로 이유를 몰라 수군거렸다. 우리가 지금 책으로 읽으면 한 줄이지만 그 한 줄 뒤에는 하루 종일 하늘을 올려다보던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과 집안에 숨어 떨고 있던 가족들의 모습이 함께 들어있는 것이죠. 두 번째 이야기는 정체불명의 소리에 대한 기록입니다. 어느 날 밤 한양 일대에서 갑자기 괴이한 소리가 들렸다는 내용이 실록에 남아 있습니다.
바람이 부는 소리, 짐승이 우는 소리와는 전혀 다른 낯설고 묘한 소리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어디서 북치는 소리인가 했지만 점점 소리가 커지면서 아이들이 울고 개들이 짖고 밤인데도 사람들이 집 밖으로 뛰쳐나오는 소동이 벌어집니다. 소리가 나는 방향을 따라가 보려 해도 똑같은 소리가 사방에서 들리는 느낌이라 도대체 어디서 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이 상황을 보고받은 관리가 밤사이에 괴이한 소리가 들려 사람들이 모두 두려워했다라고 적고 그 내용이 그대로 실록에 남습니다. 지금 우리는 지진 전조음일 수도 있겠다, 대기 중에서 나는 특이한 소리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과학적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조차 없던 조선시대, 그 깊은 밤에 하늘에서 내려오는지 땅에서 울리는지 모를 소리가 도시 전체를 뒤덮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는 용이 승천하려는 징조다라고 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전쟁의 전조다라고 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나라의 기운이 변하려 한다고 속삭였겠죠. 실록 속 한 줄의 기록은 괴이한 소리가 들렸다로 끝나지만 사람들의 가슴 속엔 한동안 그날 밤의 공포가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런 정체불명의 소리 기록이 한 번만 등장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시대와 장소를 달리하며 비슷한 표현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도 어떤 사람들은 밤하늘에서 나는 이상한 소리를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곤 하죠. 시간만 다를 뿐 사람들이 느끼는 이건 좀 이상한데 하는 감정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꿈과 현실이 이상하게 겹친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왕이나 관리가 이상한 꿈을 꾸고 나서 며칠 뒤 그와 비슷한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고 적은 대목들이 있습니다. 한 관리가 어느 날 밤 이상한 꿈을 꿉니다. 자기가 잘 알지 못하는 지방의 지명이 나오고 그곳에 큰 불이 나는 꿈입니다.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연기가 하늘을 뒤덮습니다. 그는 잠에서 깨서 기분이 석연치 않았지만 그냥 꿈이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며칠 뒤 정말로 그 지방에서 큰 화재가 났다는 보고가 올라옵니다. 불길이 너무 커서 많은 집이 타버리고 피해가 컸다는 내용이었죠. 놀란 그는 자신이 꿨던 꿈을 떠올리고 이 일을 그냥 넘기지 않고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또다시 실록에 옮겨집니다. 물론 지금 시각에서 보면 우연이겠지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매일 꿈을 꾸고 그중 일부가 현실과 겹쳐 보이는 순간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늘이 미리 알려준 것이다. 나라에 닥칠 일을 꿈이라는 방식으로 보여준 것이다. 중요한 것은 이 일이 실제로 기록에 남았다는 점입니다. 그 말은 당시 사람들도 이 일을 단순한 개인 경험이 아니라 나라의 역사 속에 남겨야 하는 사건이라고 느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뉴스를 보다가 이건 역사가 될 사건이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있듯이 조선시대 사람들도 이건 그냥 꿈 이야기가 아니야라고 느꼈던 것이죠. 한 사람의 꿈과 멀리 떨어진 지방에서 실제로 벌어진 사건, 그 사이의 거리를 우연이라고 볼지 미스터리라고 볼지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각자의 몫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조선왕조실록에 실제로 남아있는 세 가지 미스터리한 기록을 살펴봤습니다. 검은 비가 내리고 도시 전체에 괴이한 소리가 울리고 누군가의 꿈과 현실이 기묘하게 겹치는 이야기까지. 언뜻 보면 옛날 사람들의 미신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선을 바꾸면 그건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형태만 바뀌어 반복되는 경험들입니다. 이상기후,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 우연이라고 보기엔 묘한 순간들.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우리가 완전히 설명하지 못하는 영역은 항상 조금씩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이 자신이 겪은 이상한 일들을 조용히 기록으로 남겼듯이 우리도 언젠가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 하며 지금의 세상을 돌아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혹시 여러분도 설명하기 어려운 신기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셔도 좋겠습니다. 옛날 사람들과 지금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닮아 있는지 같이 이야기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역사 이야기와 역사책에 잘 나오지 않는 조금은 숨겨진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